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쉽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아빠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파워디렉터 강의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과거에 곰믹스 강의를 해드렸잖아요. 그 곰믹스 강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편집에 대한 기초를 배우고 편집 프로그램을 어떻게 다루는지 익숙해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이 아무래도 곰믹스는 기초적인 편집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사용하다 보면 기능적으로 정말로 아쉬울 때가 많아요. 특히나 음성을 편집해야 되는 경우, 혹은 영상 속에 영상을 집어 넣어야 하는 그런 기능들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곰믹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다른 프로그램은 뭐 없을까라고 다음으로 활용할 좋은 프로그램으로 파워디렉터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파워디렉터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설정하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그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설정해 드리는 방법은 가르쳐 드렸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아직 강의를 시작하지 못해서 오늘부터 제가 파워디렉터 강의를 하나하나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영상을 편집할 때 가장 기초적으로 먼저 알아야 할 영상을 불러와서 컷 편집을 하고 마지막으로 인코딩까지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강의를 시작을 해볼까요? 일단 파워디렉터를 실행을 해보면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그 중에 우리는 맨 왼쪽에 있는 최대 기능 편집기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현재 제가 소개해드린 무료 버전 파워디렉터는 모든 기능을 전부 다 활용할 수는 없지만 곰믹스보다 훨씬 더 뛰어난 편집 기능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는 아주 아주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대 기능 편집기를 클릭을 해보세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게 되면 창이 크게 세 가지로 분리된 것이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 화면에는 현재 내가 편집하고 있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 있고요. 왼쪽에는 다양한 편집 기능을 제공하는 윈도우가 보입니다. 이 윈도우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다양한 기능들을 실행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내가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바로 편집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마 곰믹스나 다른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주 아주 익숙한 화면일 거예요. 보통 대부분의 편집 프로그램이 이렇게 세 가지로 화면이 분할되어 있는데요. 곰믹스보다 훨씬 더 많은 칸들을 아래쪽에 볼 수 있는데 그만큼 파워디렉터가 해낼 수 있는 기능이 더 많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그렇게 많은 칸들이 왜 존재하는지는 파워디렉터 강의를 하나하나 진행해 가면서 발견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 내가 편집할 영상들을 불러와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핸드폰이나 아니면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한 영상들을 일단 편집할 수 있도록 편집기로 불러들여야만 하는데, 영상을 불러오기 위해서 위쪽에 보시면 다양한 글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맨 왼쪽에 있는 파일이라는 글자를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가져오기 버튼을 누른 후에 미디어 파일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자신의 영상이 존재하는 폴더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을 미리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운로드 폴더에 제가 오늘 작업할 영상들을 미리 넣어두었거든요. 그 안에 있는 영상들을 전부 선택을 한 후 열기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이제 라이브러리에 내가 불러온 영상들이 나타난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는 내가 불러오기 한 그런 영상들을 아래쪽에 있는 편집 화면 쪽으로 이동을 시키면 되는데요. 영상을 하나하나씩 아래쪽 창으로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영상을 먼저 편집 화면 쪽으로 끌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위쪽에 있는 일 번 영상 왼쪽에 마우스를 가져다가 영상을 끌어서 아래쪽 첫 번째 줄로 가져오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마우스를 이동시키면 내가 영상을 어디에 놓을지 미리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네모칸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가장 왼쪽에 먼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왼쪽에 놓고 마우스를 놓으시면 드디어 첫 번째 영상이 편집창 쪽으로 등록이 된 게 보이시죠? 그러면 오른쪽 위쪽 창에 보면 내가 등록한 영상이 드디어 보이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번 영상을 일 번 영상 뒤쪽에 붙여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 번 영상을 마우스로 끌어서 아래쪽으로 내려볼게요. 역시 영상의 위치를 정하는 노란색 네모칸이 보이는데 이 부분을 일 번 영상 뒤쪽으로 가까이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져가 보면 자석처럼 탁 달라붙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자석 효과가 편집을 정말로 편하게 만들어주는데요. 그럼 자석처럼 탁 붙었을 때 마우스를 놓게 되면 이 번 영상이 일 번 영상 뒤쪽에 붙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나머지 영상들을 다 끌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영상들마다 길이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차지하는 공간도 서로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육 번 영상을 넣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다른 게 보이시죠? 앞에 영상들과는 다르게 아래쪽에도 무언가 생겼습니다. 이 육 번 영상이 다른 앞에 영상들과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바로 육 번 영상에는 영상 속에 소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 있는 영상들에는 소리가 전혀 없이 화면만 있는 영상들을 제가 가져온 것이었고요. 육 번 영상처럼 영상 속에 소리가 들어있는 영상을 추가하시게 되면 이렇게 영상 아래쪽에 음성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함께 보여지게 됩니다. 제가 곰믹스를 사용하면서 가장 불편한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음성을 편집하기가 매우 불편하다는 점이었는데요. 그 부분을 파워디렉터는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다음 강의에서 제가 설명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 칠 번 영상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영상을 가져올 때도 마찬가지로 이 포함된 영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육 번 영상과 칠 번 영상은 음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영상들과는 다르게 보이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드디어 편집 작업의 가장 기본이자 가장 많이 해야 할 영상을 오리고 붙이는 컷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컷편집을 하기 전에 간단한 기능을 먼저 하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영상의 시간을 확대해서 보는 기능이에요. 영상 위쪽을 보면 시간을 나타내는 눈금들이 보이는데요. 그 위에 마우스를 가져다 놓으시면 파란색 동그란 아이콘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키면 눈금 간격이 늘어나게 돼요.
그리고 마우스를 왼쪽으로 이동시키면 다시 눈금의 간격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편집하기에 편한 정도의 간격이 있거든요. 그렇게 영상 간의 간격을 조절하신 다음에 편집을 하시면 훨씬 편하겠습니다. 이렇게 눈금을 조절하신 다음에 드디어 이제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이제 불필요한 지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불필요한 지점을 잘라서 버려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영상의 구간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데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영상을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아까처럼 시간을 역, 아, 아까처럼 아까처럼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영상을 재생시킨 다음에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 스페이스바를 다시 정지시킨 후에 그 부분을 잘라내셔도 되고요. 마우스로 이동을, 마우스로 위쪽에 있는 타임 막대 그래프 쪽에 클릭을 하시면 내가 원하는 시간대로 막대 그래프를 이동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잘라내기를 원하는 지점까지 막대 그래프를 이동시킨 다음에 컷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내가 자르기 원하는 위치까지 타임 막대를 이동을 시켜 볼게요. 일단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이동이 되었다면 먼저 자르기 원하는 영상의 클립을 한번 왼쪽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밝게 영상 클립이 표시가 되는데, 이쪽, 그 다음에 위쪽에 보이면 가위 그림이 보이실 텐데요. 가위 그림으로 자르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위 버튼 왼쪽에 보시면 막대 버튼이 있어요. 그 막대 버튼을 통해서 영상을 자르기를 할 텐데요. 그러면 일 번 영상에서 막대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이 두 개로 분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면 내가 영상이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낼 수 있도록 영상의 뒷부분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라내어 버릴 구간까지 역시 영상을 이동시킨 후에 다시 영상을 잘라주세요. 그러면 일 번 영상이 총 세 개로 분리된 게 보이시죠? 이 중에 불필요한 가운데 부분을 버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영상을 잘라내 버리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있는 휴지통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휴지통 아이콘을 누르시면 세 가지 메뉴가 보이는데요. 첫 번째는 간격을 만들면서 제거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간격을 채우면서 제거, 그리고 마지막은 모든 클립들을 다 이동시키고 채우는 옵션인데요. 직접 보시면 이해하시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첫 번째 옵션을 골라서 영상을 제거하게 되면 영상이 잘라낸 부분이 빈 공간으로 남게 됩니다. 그렇게 남아있는 상태로 잘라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남아있는 공간은 그냥 검정색 화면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우리가 메인 영상을 편집할 때는 이 부분을 거의 사용할 일이 없어요. 왜냐면 잘라진 부분이 검정색으로 보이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이 부분은 나중에 영상 클립들이 다양해지고 자막이나 음성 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 이 부분을 정말로 많이 활용하게 돼요. 하지만 메인 영상, 맨 윗줄에 있는 영상을 편집할 때는 이렇게 빈 공간이 존재하면 안 되니까 바로 두 번째 옵션인 채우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옵션을 고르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뒤에 있는 영상들이 앞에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빈 공간을 채워지게 되죠. 그래서 메인 영상을 편집을 하실 때면 이렇게 두 번째 옵션인 채우기로 공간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맨 마지막 옵션은 우리가 자막도 넣고 다양한 효과음 혹은 음성 같은 것들을 다 넣게 되면 그렇게 영상들이 다양한 클립들이 존재할 경우에 사용하는 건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우리가 배우게 될 테니까요. 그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영상을 잘라낼 때는 두 번째 옵션을 활용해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르게 되면 뒤쪽 영상들이 앞쪽으로 이동해서 붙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하면서 내가 필요한 영상들만 남기시면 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내가 한 가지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하고 싶은 경우도 있잖아요. 위쪽에 있는 일 번 영상을 다시 아래로 가져와서 원하는 자리에 놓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 번 영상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가져다 놓으면 네 가지 옵션이 보이는데요. 덮어쓰기, 삽입, 모든 클립 이동, 그리고 바꾸기 옵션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 영상을 덮어쓰게 되면 내가 끼워 넣으려는 영상이 원래 있는 영상을 지우고 그 위에 덮어쓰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영상이 지워질 수도 있으니까 두 번째 옵션인 삽입 옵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일 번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재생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주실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정말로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가-, 배경화면 같은 것을 긴, 배경화면 같은 것들을 긴 시간 동안 반복해서 보여줘야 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특히나 에이에스엠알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은 구간을 여러 번 반복해서 재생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드래그를 해서 추가해서 넣으시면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영상의 길이만큼 늘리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다면 마지막으로는 영상을 인코딩을 해서 최종적으로 내가 원하는 영상을 만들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인코딩을 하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메뉴들 중에서 제작이라고 쓰여져 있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 제작이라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다양한 동영상 종류를 고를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 그 방식 중에서 Windows Media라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드디어 인코딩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인코딩이 완성이 되게 되면 이 완성된 동영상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 영상의 위치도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컴퓨터에 비디오 폴더를 누르시면 그 안에 다양한 폴더들이 보이는데 그 안에 영어로 사이버링크라는 폴더가 있을 거예요. 그 사이버링크라는 폴더를 누르시면 그 안에 파워디렉터라는 폴더가 보입니다. 역시나 파워디렉터 폴더를 클릭을 해주시면 십오 점 영이라는 폴더가 또 보이죠. 그 폴더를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아까 만들었던 영상이 보이실 거예요. 아까 제가 편집을 완성했던 영상이 잘 재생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오늘은 이렇게 파워디렉터 첫번째 시간으로 영상을 불러와서 컷 편집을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배워보았는데요. 컷 편집은 우리가 편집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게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 번 반복해서 영상을 한 번만 편집을 해봐도 아주 아주 익숙해지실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시간으로 제가 컷 편집을 알려드렸으니 본인이 원하는 영상을 하나 가져와 보셔서 간단하게 컷 편집을 한번 해보시면 제가 설명한 부분을 훨씬 더 잘 익숙하게 만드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오늘 한번 파워디렉터를 활용해서 컷 편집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음성 편집, 파워디렉터를 사용하는 진짜 목적인 음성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배워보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 강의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